안녕하십니까. 부동산극장 딱이소TV 이창희 소장입니다. 이제 저녁에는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걸 보면 뜨겁던 여름도 이제 곧 지나갈 것처럼 보입니다. 이제 기분 좋은 바람이 부는 가을이 머지 않았습니다. 앞에 보이는 바닷가의 명소 어렴풋이 많이 보았던 분들은 바로 정답을 맞출 수가 있겠죠. 어딜까요? 네, 포항시에 위치한 장길리 낚시공원입니다. 바닷가 명소로 많은 분들이 오시는 곳이죠. 오늘 매물은 이러한 명소가 높은 지형에서 보이는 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닷가와의 거리는 약 100m 정도라고 한다면 꽤나 바닷가와 근접한 위치고 바닷가의 조망이 확보된 주택이기도 하니 영상을 잘 보시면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이니만큼 포항시 지자체에서 관리를 꾸준하게 해오는 만큼 매우 깨끗하고 아름다운 장소라고 할 수 있겠죠. 인근엔 구룡포 과학거리 그리고 각종 해변 등 관광지가 꽤나 많은 편에 속하므로 위치상으론 만족도가 꽤나 높은 곳이 되겠습니다. 화면의 가운데에 위치한 주택이 오늘 매물이 되겠고요. 보이듯이 그리운 옛 감성의 향기를 맡을 수 있는 그러한 주택이며 내부 리모델링을 하였고 관리를 꾸준히 하는 만큼 하자가 현재 없는 주택입니다. 현재는 손님을 받아서 감성 독채 펜션 운영 중인 만큼 수익도 꽤나 발생하는 주택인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입니다. 주택까지 차량이 접근할 수 있는 도로폭을 지니고 있으며 차량 주차는 문제없이 가능합니다. 매물의 내역은 토지는 97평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해당하며 주택은 23평의 건축물 대장과 건물 등기가 존재하는 적법한 주택 건물 되겠습니다. 옛날 집 치고는 층고가 높아서 크게 불편한 점이 없었던 점 강조드리며 이 점은 영상을 보시면서 판단해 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1층으로만 구성되어 있지만 마당과 집 내부에서 바닷가 조망이 높은 지형에서 잘 나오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도로폭이 확 넓지는 않지만 차량이 들어와서 주차가 되어 있는 점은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갈마당에 높은 원두막이 지어져 있는 옛 향기를 풍기는 감성주택입니다. 이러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주택이 생각보다 사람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지형이 높다 보니 바닷가 조망이 잘 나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죠. 오늘 주택 매물 같은 경우 감성 독채 펜션을 운영하는 용도도 괜찮을 것 같으며 세컨하우스, 상시 거주형 주택 등을 할 수 있다고 생각되며 마당이 넓으니 주차도 가능합니다. 찐득한 고향의 향기를 내뿜고 있는 주택이라 생각이 됩니다.
마당에 있는 탁자에 앉아서 정면을 보았을 때 지면과 원두막 사이 바닷가 조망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원두막에 올라가서 바베큐 파티 또는 차 한 잔을 분위기 있게 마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원두막으로 올라갈 시 광활한 바닷가 조망이 자동적으로 힐링이 됩니다. 이제 원두막 2층에서 보이는 바닷가 조망view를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장을 찾으시면 화면상 보이는 조망보다 훨씬 좋은 바닷가 view이니 기대하셔도 좋으며 실물을 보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탁자에 앉으면 이렇게 광활한 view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원두막 가장자리에서 보여드리는 view인데 바닷가의 하부와 평행선까지 매우 멋진 조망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멀리 보이는 장길리 낚시공원과 바닷가 마을의 한적한 느낌과 시원하게 치는 파도, 그리고 멀리서부터 들리는 파도 소리까지 모든 걸 만끽하고 힐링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집 내부를 서서히 공개할 것이고 내부와 분리가 된 외부 화장실의 모습을 공개할 것입니다. 내부 깨끗하게 필요한 것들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점 화면상 보실 수 있습니다. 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면 옛날 집의 향수가 퍼지는 게 높은 마당의 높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런 집을 가면 층고가 낮아서 일어설 때 불편함이 있는데 오늘 매물은 층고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그런 불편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옆에 주방이 있는데 옛날 촌집에 맞게끔 이야기하자면 흔히 부엌이라고 하죠. 옛말로 부엌의 모습인데 필요한 것들을 잘 갖추고 있는 것이 느껴지실 것입니다. 그 뒤에 공간이 창고 공간처럼 쓰여지고 있는 공간이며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꽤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쓰일 듯 합니다. 옛날 집이 23평이면 꽤나 크게 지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가 방이 3개가 있습니다. 중앙 공간인 듯 하고요. 손님을 최대 6명을 받을 수 있는 독채 펜션이기도 하니 좁지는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마당을 볼 수 있는 창문인데 그 뒤에는 바닷가 조망까지 확실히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 실제 오셔서 보시면 더욱더 구분이 잘 되어 보기가 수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을 공개합니다. 가장 큰 방인 걸로 보입니다. 큰 침대가 보이고 필요한 물품들이 잘 갖춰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보여드리는 실내 공간의 모습이고요. 이 방에서 바닷가 조망이 나오기 때문에 그 모습을 공개토록 합니다. 원두막의 높은 위치에 좌우로 바닷가 조망이 확실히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두막이 없으면 더욱더 이쁜 조망 뷰이겠지만 원두막에 올라가서 볼 수 있는 나름의 바닷가 광경이 있기 때문에 무엇이 낫다라고 하긴 힘드네요. 오늘 매물의 내외부를 다 설명한 듯 하고요. 여기는 장길리 낚시공원의 바닷가가 한눈에 들어오는 높은 지형에 소재하는 주택 매물을 안내하였고요. 토지 97평에 주택 23평으로 차량이 들어와서 주차가 가능한 도로폭을 지니고 있는 매물이며 옛날 감성이 묻어있는 집으로 용도는 구독자님이 생각하는 아이템에 맞는지를 잘 매칭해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 화면과 같으며 촬영하는 날 날씨가 그리 좋지 않았으므로 직접 보신다면 더욱더 좋은 매물이란 점 강조드립니다. 매물을 보시기 전 암만 못해도 하루 전날에는 연락을 주셔야 물건을 볼 때 자유롭게 보실 수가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고 관심이 있는 분들 연락 기다립니다. 저는 이제 오늘 매물 정리를 마무리하고 다음 매물 소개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